가끔 그런 생각이 든다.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마음은 늘 혼자인 느낌. 혼자 있어도 외롭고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로운 시대다. 근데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외로움은 잘못된 감정이 아니다. 오히려 내가 나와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나게 된다. 남들이 몰라도 된다. 그 순간은 나만 알면 된다. 그 작은 시간들이 쌓여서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게 나를 지키는 힘이 된다. 외로움에 너무 겁먹지 마라. 그건 성장의 조용한 시작이다. 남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는 대신 나에게 더 가까워진 게 먼저다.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내 마음의 기준대로 살아도 괜찮다. 내가 가장 먼저 아껴야 할 사람은 언제나 나 자신이다. 그걸 알게 되는 순간 외로움은 더 이상 두려운 감정이 아니다. 세상 모든 다정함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나를 아껴줄수록 세상도 나에게 조금 더 다정해진다. 이번 영상은 외롭다면 잘 살고 있는 것이다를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